십이 강 삼 번. 자, the alternative world 이러면은 자, 새로운 세상 또는 대체의 세상, 바뀌는 세상. 자, 사이버 공간이야. 거기서 사이버 공간에 의해서 대체되는 어떤 세상이 있어. 근데 그 세상이 자, 본질적으로 아주 이상적인 private world, 사적인 공간이래. 사적인 세계래. 이 사적인 세계는 어떻게 돼 있냐? 각각의 사람들이 통제하는 거야. 정보를. 무슨 정보? 드러나는 정보 있지? 보일 수 있는 정보를 통제하는 그런 개인적인 사회에 지금 우리가 지금 사이버 공간은 그렇단 얘기야. 자, 이 세계에서 완전한 identity, 여기서는 신분, 완전한 신분, 사람에 대한 신분, 뭐 직업 같은 걸 얘기하겠지. 그게 드러나지 않을 거래. 그치? 그리고 두 명의 사람들, 둘이 대화를 하잖아, 만약에. 그러면 물리적으로 remote, 멀대. 서로 멀대. 그치? 머니까 따라서 훨씬 더 쉽대. 뭐가? to부정사가. 근데 여기서 요게 지금, 아유, 안 보이네. 요게 지금 목적어고 요게 목적격 보어야. 목적어가 길어서 뒤로 보냈습니다. 자, 그래서 whatever area, area 영역. 야, 어, 무슨 영역이든 어떤 영역이든 자, 참가자가 기원하는, 참가자가 원하는 어떤 영역이든 private, 개인적으로 아주 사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더 훨씬 더 쉽대. 그렇지. 그치? 당연히 인터넷으로 하는데 컴퓨터로 하는데 서로 모르는데 당연히 사적인 영역을 유지하기가 쉽지. 자, 이런 환경들은 근데 그렇다고 해서 do not lead, 이끌진 않는데 참가자들이 뭐 하도록 이끌지 않아? lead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 remain 상태가 되다. 참가자들이 무슨 상태? 완전히 mysterious, 신비한 상태로 이끄는 건 아니래. 갑자기 무슨 또 갑자기 반대 얘기를 해, 그지? 사적으로 유지하고 싶으면 유지할 수 있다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서로 미스테리한 그런 신비한 그런 건 아니래. 반대로 많은 유형에서 자, 그것은 이끈대. 또 오형식 참가자들이 뭐하도록? 드러나도록. 훨씬 더 뭐에 대해서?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뭐보다? 그들이 하, 보통 하는 것보다. 아, 또 반대로 까는 거네, 그지? 신비할 줄 알았더니 사적인 공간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신비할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네. 신비하지 않대. 그럼 또 밑에서 내용 왜, 왜 안 신비한지 나오겠지? 자, when 뭐 할 때. 자, 우리가 유지를 해. 또 여기가 목적격이야, 여기가. 아, 여기가 목적어. 음. 자, threaten, 위협하는 거야. 우리를 위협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 우리를 유, 우리를 위협하는 것처럼 보이는 that 이렇게 가리키고 그것이 private 사적이래. 그렇게 만약에 유지가 된대. 아, 나 만약에 내가 아, 나 이거 초등학생인데 어른처럼 말하고 싶은데 초등학생이라서 그런 거를 신분을 숨기려고 막 이렇게 막 유지를 할, 수- 한대. 그러면 우리는 될 수 있대. 더 열려 있을 수 있대. concerning 뭐에 관해서? 다른 문제들에 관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 초등학생이 지금 숨겼잖아. 그럼 이제 자기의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숨겼, 숨겼으니까. The greater degree. 자, 더 높은 정도인데 개방성이야. 이게서 openness, 개방성. 개방성에 대한 더 높은 정도가 만들어주는 거래. 뭐래? 더 큰 정도. 감정적인 closeness. 친밀감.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고등학생이랑 지금 몰래 대화를 하는데 자기가 초등학생으로 숨겼으니까 고등학생인지 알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둘이 좀 말이 통하게 이게 약간 친밀감이 생긴다는 얘기야. 또한 따라서 자, 온라인 관계 있지. 이게 우리는 발견할 수 있대. 더 큰 프라이버시와 그리고 더 큰 친밀감과 개방성을 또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찾을 수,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사적인 공간일 줄 알았더니 그게 마음의 문을 열고 친밀해지고 지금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야. 두 달, 두, 둘 다 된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이것은 considerably 상당히 감소시킨다. 뭘 감소시킬까? The common conflict. Conflict는 갈등이지. 아주 common 흔한 흔한 갈등을 누구와? 개방성과 프라이버시 사이의 갈등을 감소시키는 거지.